제목 눈이 내린다. 유 경숙. 내 마음에 하얀 눈이 내린다. 소리 없이 소복소복 내가 아프게 했던 너에게, 나 때문에 잠 못 이루던 너에게 하얀 눈이 쌓인다. 시원한 듯 차가운 그 눈을 잠깐 덮고 있으렴. 날이 따뜻해져 녹거들랑 너의 뿌리는 힘껏 그 눈물을 빨아들이렴. 더 든든한 자양분으로 너의 에너지가 되어 너도 크고 나도 크고.